웃는 가면 참가자, 대결 상대인 스피키 씨에 대해 할 말 있으십니까?
유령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거의 없지만 의견을 말해야 한다면 스피키 씨 개인에 집중해서 봐야 할 것 같아요. 스피키 씨의 정체성 도둑이라는 별명에 대해 들었는데 연기의 근본이 모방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게 사실이니까요. 열심히 해봐요. 좀 어색하더라도 서로 배워야 할 점이 있겠죠.
끝났나 보군. 인터뷰는 어땠어?
평범한 질문들이었어요. 무난하게 답변했습니다.
첫 과제에서 인상을 남겨서 관심이 집중된 것 같소. 어, 저길 보시오. 그대의 인터뷰가 나오고 있어.
스피키 참가자에게 한마디 남겨주십시오.
유령 생각이 거의 없어서. 야, 스피키. 집중해서 봐. 스피키, 정체성에 대해 들었는데 연기의 근본이 없는 게 사실이니까요. 열심히 해봐. 좀 배워야죠.
블랑쉐 씨가 이렇게까지 자신감이 넘칠 줄이야. 당황스럽소.
아, 아니에요. 저는 저렇게 말하지 않았는데.
소문으로만 들어봤던 악의적 편집인 것인가? 너무 자극적이군.
저렇게 말할 의도는 없었는데 오해할까 걱정이 되네요.
언젠간 해명할 기회가 있겠지. 일단 최선을 다해 맞붙어야 하오.
네, 알고 있어요.
다음 참가자는 무대 뒤에서 대기 부탁드립니다.
어서 가보시오. 응원하고 있겠소.
웃는 가면 씨?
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키 씨?
스피키 여기 왔어요.
두 분 다 확인되셨고요. 신호 보내면 무대로 나오시면 됩니다.
저, 스피키 씨?
재수없는 경쟁자랑은 말 안 할
인터뷰는 조금, 아니, 많이 왜곡된 거예요. 오해 안 하셨으면 해서요.
스피키는 심술쟁이의 변명은 듣기 싫거든요. 스피키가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 유령인지 잘 보라고요.
완전히 미운 털이 박혔네.
두 분 들어가실게요.
두 후보가 무대로 나왔습니다. 웃는 가면과 정체성 도둑 스피키의 대결입니다. 이번 대결은 1대1 자유연기 대결입니다. 각자 자신 있는 연기를 합니다. 생방송을 보는 시민들과 심사위원 점수 합산으로 평가됩니다.
엘레나 씨, 먼저 연기하는 걸 보고 싶은 후보가 있나요?
당연히 가면 쓴 괴짜 녀석부터 시켜야지. 조금이라도 지루하면 채널 돌린다고 시청률은 차가워.
그럼 일단 웃는 가면 참가자부터 시작합니다.
아, 네. 저는 적에게 포로로 잡히는 지도자를 연기해보겠습니다. 모나티엄 극장에서도 공연을 했던 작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이미 외워봤던 연기를 하자. 비련의 주인공. 이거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아, 결국 승리의 역사가 끝나고 말았구나. 저들의 간악한 속임수와 잔혹한 공격에 무너지고 말았어. 달콤한 말이 가득 담긴 원판은 거짓된 거울이었으니 우리의 방심이 결국 이를 그르쳤구나. 저들도 엘프라는 것을 알까? 동정이라는 것을 알까? 비극 속에서 내 한 몸 버리더라도 반드시 동족들을 지켜내리.
브라보! 브라보! 작품 선정 능력이 돋보이는구만. 가면을 뚫고 나오는 저 아련함과 비장미. 내 모습 그대로야.
엘프들 이야기인가? 너무 편파적인 거 아닌가요?
편파적이라니 주관이 확실한 거라고.
멜로나 씨는 의견 없으세요? 아까부터 말씀을 안 하셔서.
아, 저는 함부로 말을 할 수가 없어서요.
네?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차트가 요동치거든요. 여기까지만 말할게요.
그럼 다음 참가자인 스피키 씨 연기를 볼까요? 왠지 저는 벌써부터 안 좋은 예감이 드네요.
<laughs> 스피키는 이제 네르예요.
아,
네르는 요정여왕 혼내는 연기를 할 거예요. 여왕님, 또 빵집에 있는 빵을 다 먹어버린 거예요? 네르가 교단 예산이 부족하다고 했죠? 네르는 짠돌이란 말이에요. 안 되겠어요. 여왕님은 3일 동안 양갱이나 먹어요.
아무리 그래도 여왕님에게 3일이나 양갱을 먹이지는 않았어요. 말끝을 이상하게 늘려가며 말하지도 않았고요. 교단 예산을 아끼는 건 사제장 직위에 있기 때문이죠. 저는 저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laughs> 진정해. 너무 편파적이라고.
맞아요. 픽션은 픽션으로 받아들이자고요.
어쩔 수 없네요. 빨리 진행하죠.
두 참가자의 연기가 끝났습니다. 시민들의 투표 집계와 심사위원 점수들을 계산 중입니다. 결과는 웃는 가면 152점, 스피키 146점. 근소한 차이로 웃는 가면의 승리.
인정 못해요. 심술쟁이가 스피키를 이기는 건 이상해요.
스피키 씨, 잠시만요.
뭐예요? 스피키를 놀리려고 그러죠?
그런 게 아니에요. 인터뷰는 편집 때문에 왜곡된 거예요. 그래도 무례하게 느껴졌다면 사과드리고 싶어요.
말로만 그런다고 믿을 것 같아요? 스피키는 바보 아니에요.
진심이에요. 아, 역시 사과드릴 때는 이런 건 벗어야겠죠?
어? 가면을 벗었어요? SP가 그건 진짜 힘든 거라고 했는데?
저는 스피키 씨와 좋은 대결을 펼쳤다고 생각해요. 점수 차이도 크지 않았잖아요.
좋아요. 특별히 스피키가 한번 용서해 줄게요. 근데 그 가면은 왜 쓰는 거예요?
네?
기쁜 정령이잖아요. 가산점도 받을 수 있잖아요. 연기도 잘하는데 그런 거 왜 쓰는 거예요?
아, 그건...
스피키를 이겼으니까 가면 같은 건 벗고 진심으로 하라고요. 다른 바보들한테 당신이 지면 스피키 개망신이에요. 알겠죠? 최선을 다하라고요. 배우라면 표정 연기도 보여줘야죠.